안녕하세요, 색소폰닥터입니다. 오늘은 덴트 수리가 들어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셀마 리퍼런스 테너인데 교통사고가 나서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로 벨이 이렇게 찌그러져 있고 키는 빠져서 이렇게 따로 실려서 왔습니다. 악기를 꺼내보면 그냥 벨만 찌그러진 것 같은데 악기를 세워보면 요렇게 그냥 반으로 완전히 접혔습니다. 되게 많이 심각하죠? 이렇게. 다행히 밑에 쪽에는 안 먹었는데 여기 가운데가 심하게 거의 그냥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거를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최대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떼고 나사 두 개는 풀어놨고요. 이게 잘 빠질려나 모르겠네요. 여기가 본드로 접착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강하면은 열을 대거나 해야 되는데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원도 지금 찌그러져 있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것도 이제 피는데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단 분리를 했고요. 또 다음 수리를 진행하겠습니다.
보시면 안쪽이 이렇게 지금 완전히 그냥 공구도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로 완전히 그냥 접혔습니다. 카톡도 오고, 요거를 이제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벨 수리를 할 건데, 이제 수리하기 전에 가드가 많이 휘었고요. 그 다음에 벨은 이렇게 많이 찌그러졌습니다. 제일 문제는 지금 요 벨이랑 바디를 잡아주는 게 제일 문제인데, 이게 가장 조금 피는 게 좀 제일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일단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벨 dent를 다 폈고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펴지기가 좀 힘든 부분입니다. 살짝 이게 끝에가 있어서 여기 롤이 말아져 있어서 여기는 공구나 뭐 이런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 정도로 마무리. 여기를 더 눌러서 평탄하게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은 벨 모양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하게 잘 나왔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링 부분도 벨 브레이스도 지금 동그랗게 다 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셀마 수리가 다 끝났고요. 이렇게 아까 찌그러졌던 거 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전과 비교하셔도 이렇게 그러니까 완전히 100% 이렇게 복원하기는 힘들어요. 왜냐면은 100% 하려면은 이거를 다 키를 다 떼어내고 납땜도 다시 새로 하고 기계에다가 이 관 자체를 돌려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100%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벨 부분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끝에 살짝 여기가 있는 그 부분은 펴지지 않아요. 펴려면은 벨 모양을 더 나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는 살짝 놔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셀마 리퍼런스 수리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전체 그 dent가 있었던 거를 다 했고 수리를 했는데 악기를 떨어뜨리거나 사고를 내거나 하면은 정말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